그래서 사진 찍을 때 가자.
엄마 맛있는 거야?
밖에서 수박 갖고 이거 계속 쓸 거지?
내가 맨날 점점 크면 교체해야 돼.
아니 이제 따는 거지. 이럴 때 큰 애들은 이제 익고 나면 이렇게 따는 거지.
왠지 나도 모르게 그 할머니도 무서워?
이 줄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 줄기가 천장을 가득 메웠지. 그래서 이렇게 터널 모양으로 만들고 있어. 수박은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달려 올라가요. 보면 빨간색이지. 초록색, 노란색, 그리고 보라색. 색깔.
빨간색?
빨간색. 왜냐면 제일 먼저 달렸기 때문에 지금 익었어. 근데 이 보라색 수박은 빨간색 흰색이 없는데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 따고 싶은 거 두 개씩 골라가지고 요거 따고 싶어요 하면은 선생님이 이제 자, 수박 보고, 자, 하기 전에 이 한 손으로 수박 들 수 있는지 이랑 흰 줄 같이 싹 자르면서 왼손에는 힘 딱 주고 그렇지, 그렇게 받쳐. 한 손 가볍지? 흰 줄 자리 넣고
잠깐 좋아.
뭉치면 위에 수박 애들을 해야 된대.
떨어지게.
쟤 하고 싶어.
영원히 못 먹게. 야, 근데 그럼 차라리 수박. 아, 하나만 더 따고 싶다.
부모님이 낳아주신 음식물을 똥으로 없애면 안 되지.
아몬드가 좋으면 다이아몬드.
이 맛은 장원영이랑 쌀이 나는 거보다 더 맛있어. 더 좋아. 뭐 더 먹고 싶어.
이 심은 이 씨앗은 얼마 주고 샀게?
50원.
하나에
50원.
1,000원, 1,000원.
땡, 1,000원 땡.
10원.
10원보다 비싸.
에? 에? 15원.
10,000원.
10,000원보다 싸.
어, 9,000.
4,500원?
응, 4,500원보다 싸.
3,500원?
아니, 그거보다 싸.
3,000원?
큰 수박 씨앗은 100원인데 이 씨앗 가격은 1,500원.
4,000원?
에? 왜 비싸요? 왜 작은 거는?
애플 수박이 더 귀한 거니까.
네 글자야.
네덜란드?
어, 정답이야. <laughs>
아.
네덜란드는 유럽에 있는 농업 강국이거든.
아, 찍었는데 맞췄다.
그래서 거기는 여러 가지 씨앗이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근 좋아해? 한 2달 된 것 같네. 근데 그거 얘네들은 좀 작게 자란 애들이고 원래 더 큰 애들은 더 크.
또 다르네. 이것도 다르고.
네, 얘랑 얘랑 다르게 생겼잖아요.
네네네.
이게 다 품종이 다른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식감도 살짝 다르고.
이거다!
어.